Yo, what up? 아이스강입니다. 혹시 여러분 내가 뭐 장형이다, 내가 머리형이다, 혹시 내가 뭐 가슴형이다, 이렇게 여러분 혹시 분류로 나눠서 나름 생각하나요? 혹시 고객들도 고객 장형일 경우에는 이렇게 설명을 해야 되고, 뭐 머리형일 경우에는 이렇게 얘기해야 되고, 뭐 가슴형일 경우에는 이렇게 얘기해야 된다. 혹시 이렇게 분류돼서 혹시 여러분도 생각하나요? 예. 저는 사실 뭐 머리형이 장형인지 뭐 가슴형인지 이게 정말 여러분들이 뭐 이게 소통 능력에 대해서 배워야 될 게 사실 천지예요. 근데 그렇게 많이 배우고 소통하는 데 있어서 생각보다 쓸만한 내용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그러면 여러분들 장형일 때 어떻고 가슴형일 때 어떻고 머리형일 때 어떻고 거기에 대해서 나름 이렇게 분석해서 나름 그 기술을 배워서 뭔가 소통하는 데는 제가 봤을 때 이거를 제대로 소화하는 사람이 얼마 있을까 저는 생각돼요. 왜냐면 실제로 그런 거예요. 우리가 뭔가 오퍼를 얘기하고 이 사람이 대안책 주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뭐 제품, 뭐 보상이, 화장품이든 디톡스 제품이든 다이어트든 생활필품이든 이렇게 그 사람에게 안내라고 오퍼를 주잖아요. 오퍼를 주는 데 있어서 머리형은 이렇게 이렇게 선택할 것이다, 뭐 이런 어떤 내 그동안에 배웠던 게 있으면 오퍼를 줄 때 나름 여러분들이 이 사람에 대해서 약간 판단하는 게 맞춤형으로 판단에 들어가기 때문에 조금 뭐라고 하죠? 이게 복제하는 게 좀 어려워요. 왜냐하면 우리가 오퍼를 주기 전까지 우리가 뭐 현실 점검에 대한 부분, 왜 이 제품을 써야 되거나 혹은 이 제품을 썼을 때 그 어느 우리가 효과를 기대하는 부분들, 그리고 이 대안에 대한 부분, 그리고 오퍼를 얘기하면서 이 사람이 생각해 보겠다는 거 거절 처리할 때 우리가 실제로 우리의 말 하나하나에 이 사람이 진짜 이 제품을 나한테 권하는 건 판매하기 위한 목적보다 정말 합리적이고 정말 나를 생각한다고 하는 부분들이 그 마음에, 그 말 한마디 한마디에서 보일 수 있는 그 전반적인 훈련 과정이 어떻게 보면 장형, 뭐 머리형, 가슴형하고 상관없이 그 훈련 과정이 똑바로 된 훈련 과정만 있다면 그 사람이 들어가는 내용이 실제로 그 이상의 우리 효과를 볼 수 있는데, 장형 따로, 가슴형 따로, 머리형 따로 이런 식으로 우리가 만약에 그 사람에게 컨설팅하고 뭔가 이렇게 카운셀링하고 뭔가 그 사람의 제품을 전달하고 하는 가운데 저는 모르겠어요. 이게 얼만큼 복제가 어려웠고 얼만큼, 그러니까 우리가 복제는 심플하게 만들어야 되는데 어렵게 만들 수도 있는 구조는 내가 그렇게 만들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나름 있잖아요. 되는 것과 안 되는 거를 정확하게 분별하면 제가 지금 얘기한 것처럼 감히 장형, 뭐 머리형 이런 것들을 버리고 진짜 우리가 매출을 올리기 위한 집중을 하는데 거기에 우선순위에 맞춰가지고 우리가 훈련하고 뭔가 제품 전달이 되고 그 이상으로 다음 단계 첫 단추부터 시작해서 두 번째 단계 이렇게 달아가는 과정이라고 저는 생각되거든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뭐 뭐 나의 스폰서는 사실 가슴형이다. 뭐 나의 스폰서는 장형이라서 뭔가 뭐 어떻다. 나의 스폰서는 뭐 머리형이다. 아니면 나의 파트너는 이런 식으로 혹시 소통을 여러분들 만약 한다고 했을 때 분명 여기서 여러분 생각하셔야 되는 게 있어요. 장단점이라고 하는 게 다들 있겠죠. 근데 장형으로 나누고 가슴형으로 나누고 이렇게 하는 부분들이 그렇게 맞지가 않은 거예요. 여러분도 혹시 아이스강이라고 하는 사람을 유튜브 안에서 그냥 봤을 때는 어떤 사람 같아요? 가슴형 같아요? 머리형 같아요? 장형 같아요? 이 세 가지 밸런스가 되게 중요해요. 예. 근데 저는 머리형, 장형 이렇게 판단하고 싶지 않아요. 누가 사실 가는 방향에 대해서 제가 늘 이 얘기를 하는데, 진짜 우리가 부자가 될 수밖에 없거나 아니면 진짜 우리 경제 자유를 이룰 수밖에 없거나 진짜 돈의 속성과 부자들의 문화와 언어와 이런 걸 이해해서 진짜 우리에게 가장 우선순위로 필요한 것들을 배워도 우리가 많이 분산되는 이런 어떤 시대에 살고 있는데, 만약에 이게 없이 방금처럼 뭔가 장형에 대한 부분, 가슴형에 대한 부분, 이런 거에 자꾸 집중하다 보면 우리가 이거를 듣고 내가 전달할 때 굉장히 힘들다. 그리고 플러스 좀 핑계거리가 될 수 있다. 왜? 가슴형은 약간 뭐 마음은 좋지만 약간 능력이 없어 보일 수도 있고 하는데 나는 가슴형이야 이렇게 믿어버린 순간 능력이 없는 사람은 사실 그게 좋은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나는 내가 머릿속에 이 구조를 만들어서 내가 이 구조를 만들어야 내 파트너들에게도 그대로 복제가 되는데 나는 그냥 가슴형이야. 가슴형을 복제할 거예요? 아니잖아요. 제가 23살 때 제가 돌이켜보면 저도 가슴형이었어요. 저 어렸을 때부터 돈 없어도 진짜 누군가 옆에 도와주는 사람이 있고 정말 앞에 쓰레기 주는 사람이 있거나 하면 그 쓰레기 주는 사람은 제 막 용돈 같은 거를 모았던 거를 막 주고 막 그랬던 기억이 나요. 막 집에서 남체 오이 같은 거를 막 집에 가지고 가가지고 막 주고 막 그랬던 기억이 나요. 그런 버릇들이 어렸을 때 그런 어떤 습관들이 커서도 그렇게 제가 제 파트너들에게 막 그때 제가 네트워크를 했을 때 막 한 달에 어떤 사람을 후원한다. 이 사람이 좀 어려우니까 나를 막 돈 월 막 70만 원씩 막 주고 다음 달에는 막 50만 원씩 주고 막 그랬어요. 예. 그리고 실제로 막 생일이면 나도 애플 같은 제품을 안 사는 사람인데 막 애플 와치 같은 것도 막 사주고. 여러분 생각해봐요. 그리고 세미나 안에서는 막 심지어 정말 정말 이상한 것들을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내가 버는 것보다 내가 나가는 돈을 정말 아낌없이 막 이제 썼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보면 머리형이 아니었어요. 예를 들면 여러분들 늘 생각하는 머리형, 그리고 뭐 장형. 그러니까 장형이면 이런 액션을 하는데 가슴형에 대한 부분들이 뭔가 연결이 되다 보니까 그러니까 이 구조를 생각하지 않고 막 지출하는 거예요. 예, 뭐 항상 뭐 밥이면 내가 다 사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사실 제가 그래서 나중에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한번 내가 이익을 따져보니까 제가 이익을 준 것보다 내가 받는 거를 한번 진짜 계산을 한번 때려봤어요. 그랬더니 제 주변에 제가 이익을 대부분 주는 걸로 연결돼 있는 사람들 대부분이었고 거의 한 명도 없었어요. 저한테 이익 오히려 돌려주는 사람은. 그러니까 이건 무슨 말이냐? 이건 비즈니스가 아니에요. 여러분들 어디가 뭔가 이제 그 어떤 봉사활동 하는 게 아니잖아요. 네트워크 마케팅은. 그렇기 때문에 뭐 다시 얘기할게요. 뭐 가슴형? 자, 돌아오면 비즈니스라고 하는 그 돈 되는 언어, 그리고 그 부자들이 만든 시스템, 그런 어떤 내용들을 우리가 정확하게 이해를 하면 내가 뭘 지금 잘못했다고 하는 부분, 나의 실수를 이런 걸 인지하면서 오히려 머리형이 뭐 이런 거 상관없이 거기에 맞는 시스템, 거기에 맞는 언어 구조, 거기에 맞는 이익 구조를 만들어서 그거를 실제로 복제하고 그걸 실제 그 시스템을 PCM에서 얘기하는 그 내용들을 오히려 다른 사람들에게 전달해서 구축해 가는 게 그게 맞는 거지. 지금처럼 제가 쭉 다시 얘기하지만 뭐 장형이면 그러면 그 사람 머리를 안 쓰고 그냥 막 액션만 한다? 장형도 문제예요. 그러니까 가슴형도 문제고 뭐 머리형도 문제고. 그래서 저는 이렇게 분별하지 말고 내가 만약에 정확한 정말 로드맵이 있고 그 로드맵이 맞다고 하고 그리고 그 로드맵 내 것이 아니라 항상 내가 계속 배우는 입장에서 로드맵을 구축하는, 그러니까 시대가 다르면서 변화되면서 우리가 계속 구축해 가야 되는 거거든요. 이 시스템을. 약간 이게 물처럼 이게 잘못되면 말라버릴 수도 있고 잘못되면 너무 뜨거울 수도 있고 너무 차가울 수도 있고, 항상 이 온도 조절이라든가 항상 이 유동성에 대한 부분 잘 해줘야 되는 부분들이 지식이고 그게 로드맵이라고 저는 생각돼요. 로드맵은 한번 옛날이니까 한번 딱 있으면 우리가 더 이상 배우지 않아도 그 로드맵이 지속되는 게 아니라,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그러면 그거를 맞추면 그 상대방에게 거기에 빨려들게 만들어야 되지, 내가 그 사람이 장형이고 가슴형이고 머리형이라고 해서 그 사람을 뭔가 클로징하고 배려하기 위해서 내가 이런 언어들을 추가적으로 배운다 하면 너무 사업에 대한 복제가 너무 복잡해지는 거야. 내가 요 물 조절하는 이 흐름을 나름 이 로드맵이 머릿속에 각인데 이 흐름을 내가 나름 컨트롤할 수 있다는 한 부분, 그리고 계속 새로운 어떤 이 공기들을 넣어서 하는 어떤 그런 시스템, 그렇게 되다 보면 여기에 너무 어트랙션, 여기에 집중해도 에너지가 많이 들어가는데 여기에 집중하고 있는 가운데 표현을 하다 보면 그 사람이 빨려 들어오는 거예요. 그 사람이 장형이든 장형이라 진짜 장형이라고 할지라도 빨려 들어올 수도 있고, 가슴형이라고 빨리, 머리형이라고 빨리 들을 수 있고, 그리고 내가 변하는 게 나는 그럼 장형인가? 과연 이거를 잘 조절하는 장형인가? 가슴형인가? 머리형인가? 이게 중요한 게 아니죠, 더 이상. 이거를 잘 micro manager 하는 그런 엄청난, 예, 관리자로 표현할 수도 좋고, 뭐 스타트업 창업자로 표현할 수도 있고, 정말 리더십이 있는 사람을 표현할 수도 있고, 끊임없이 배우는 사람, 이게 여러분들 가는 길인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는 그 자체를 가지고 자꾸 사업을 이 복제를 복잡하게 하지 말고 더 심플하게 만들어서 실제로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 그 우선순위를 저 PCM화해서 좀 여러분들이 이제 좀 제대로 사업을 했으면 하는 바람이거든요. 와우, 오늘 여기까지 얘기했는데 이거를 어떻게 표현해야 이거를 여러분 표현할지 모르겠어요. 제 나름 그래도 표현을 하려고 노력했어요. 여러분들 한번 이게 연결이 안 되고 이해가 안 되면 다시 한번 들어보시고 들어서 이익이 되고 이해가 될 때까지 한번 영상을 좀 봐줬으면 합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피스.